너무 추워요.
어, 추워.
시베리아야. 호!
너무 추워. 잠깐만. 보건소.
여보 어디 가요?
보건소 가요.
보건소 왜 가요?
보건소 왜 갈까?
제가 이번에 임신 테스트기를 했는데 두 줄이 나온 거예요.
두 줄! 두 줄!
<laughs> 그래서 우리 지금 검사 받으러 갈 건데 일단 보건소에 먼저 가서, 너무 초기여서 보건소에 가서 먼저 검사 받고 이제 산부인과도 갈 거예요. 지금 어머니 댁 왔다가 지금 출발 중이에요.
근데 왜 산부인과 먼저 안 가고 보건소 가?
보건소에 먼저 가서 이렇게 카드, 뭐 무슨 확진 카드 같은 것도 받아야 되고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잘 몰라?
일단
우리가 처음이에요.
<laughs> 잘 몰라요.
<laughs>
일단 가보자. 친구가 가보래. 보건소 도착했어요. <laughs> 가는 거야. 아, 이제 그럼 다 네.
네.
너무 웃겨.
<laughs> 아니, 우리가 두 줄만 확인하고 바로 <laughs> 보건소를 왔는데 그러면 안 되고 산부인과를 먼저 가서 그 임신 확인서를 받아야 된대요.
보건소. 맞아. 아, 그리고 산전검사라는 게 있어요.
아이고,
그게 뭐냐면, 차에 타서 설명해.
네.
보건소에서는 산전검사를 하는데 여기 풍진, B형 감염, 에이즈, 매독, 간기능 뭐 이런 혈액형 이런 것들을 그냥 임신하기 전에 검사를 받을 수 있대요. 근데 저는 그걸 받으러 가려고 했는데 두 줄이 나왔으니까 이미 임신이 된 상태니까
임신 확인증을 산부인과 가서.
확인증을 받아와야 된대요. 산부인과를 먼저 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저는
그러니까 두 줄 생기면 산부인과 가야 돼요. 그냥 바로 보건소 가면 안 돼.
<laughs> 나는 보건소인 줄 알았어. 병원에 이제 갈 거예요. 고고싱!
뭐예요?
나 물 먹으러 가요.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검사 첫날이야.
남편분 보이시나요?
네.
애기 집이 보이네요.
네. 와, 신기하다.
와우, 지금 나왔어요.
진료 받고 왔어요.
<laughs> 근데 우리 애기가 6주가 됐대요. 근데 아직 얼굴이 안 보여. 이렇게 보여줄까?
아, 안녕, 반가워.
오, 너무 좋아. 반가워. 태명은 아직 안 정했어요.
맞아.
뭘로 해야 될까?
맞아.
너무나 궁금한 것.
아직 너무 작다고 2주 있다고 그래요. 응.
아, 2주 있다가 또 와서 제가 검진을 받아볼게요. 너무 신기하죠?
너무 신기해요. <laughs>
1.2cm.
1.3cm인데? 2주 뒤에 선생님이 다시 오래요. 그때 심장 소리랑 피검사 한대요. 근데 지금 아기의 형체가 안 보인대요. 얼굴아, 언제 나오냐 너는? 궁금하다. 빨리 보자. 10개월 너무 길 것 같아요. 내 몸이 뚱뚱해지겠다.